그때 결혼전야 이후로 이렇게 또 드라마 긴 호흡을 같이 하게 됐는데요. 사실 결혼전야에서는 좀 짧게 짧은 만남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몇 회차 되지 않았던 그 촬영장에서, 그치만 또 동갑내기다 보니까 편하게 촬영했던 기억이 나고, 또 워낙 어, 택연 씨 그 굉장히 또 훌륭한 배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 드라마의 역할로서 어, 같이 좀 좋은 시너지가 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들을 가지면서 어, 네, 이 작품을 선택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좋아요. 네.
네, 어, 결혼전야에서는 그 내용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보시면 어, 이연희 씨가 저를 버리고 갑니다. 그래서 이번 드라마에서는 만약에 커플이 맺어지게 된다면 굉장히 행복할 것 같고요. 지금 찍으면서도 굉장히 서로 많이 의지하면서 찍고 있는 것 같아요. 예? 예? 세 번째로?
네, 두 분, 예, 세 번째로 또 만나시게 된다면.
아, 예, 저는 뭐, 예, 너무 좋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, 어떻게 생각하세요?
여기서 안 한다고 그러면 어떡해요? <laughs>
그러게요.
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
저만 좋았나 봐요. 네. <laughs>
답정너였어요. 예, 답정너였어.